안녕. 어, 여러분들은 혹시 반영구 초보 때, 초보 아니면 혹은 지금도 기억에 남는 실수담 있으세요? 저는 좀 기억에 남는 한 사건이 하나 있는데, 제가 속눈썹 쪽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 이제 속눈썹 실습 세미나가 있었어요. 그래서는 강사님이 이제 오신 원장님들한테 실습 재료로 속눈썹을 한 줄씩 나눠드리는 것을 저한테 요청을 해서, 제가 이런 속눈썹 재료 있잖아요. 이, 여기에서 이제 한 줄을 한 줄씩 떼서 원장님들한테 나눠드렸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다 나눠드리고 이제 자리로 돌아왔는데 강사님이 저한테 오시더니 놀란 토끼 눈이 돼가지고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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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게 도대체 말이 뭐, 뭐 이렇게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어, 무슨 일이지 했더니 제가 이 속눈썹을 나눠드릴 때 이 이제 속눈썹 이제 그 베이스라고 해야 되나? 이 밑에 이제 속눈썹을 고정해주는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이 스티커를 통째로 떼서 드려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모르고 그냥 아, 속눈썹 떼서 드리면 되겠지 해서는 이 속눈썹만 잡아가지고 냅다 뜯어다가 북북북 해가지고는 이제 나눠드린 거죠. 그래서는 이렇게 마치 껍질만 남은 속눈썹만 다 나가 떨어진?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깨닫고 아, 다시 이제 나눠드렸죠. 그리고 이제 실습이 끝났을 때 자리를 뒷정리를 하는데 아, 속눈썹들이 막 날아다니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는 이거는 이제 제가 아, 왜 바보같이 이런 실수를 했을까 하면서도 어, 이거를 왜 자세히 보지 못했을까 하고 혼자 조금 괴로워했던 이제 경험담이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혹시 기억에 남는 나만의 이제 실수 경험담이 있는지 있으시면은 댓글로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